요즘 가장 핫한 머리 리프컷 초간단 꿀팁을 준비해봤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하고 싶어하지만 포기하는 그 머리, 누구나 할 수 있게 방법을 공유하도록 할게요. 가르마 스타일과 똑같이 머리를 내려서 말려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말려주시고 다시 올려서 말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말려주시면 자연스럽게 볼륨감이 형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손가락 세 개를 사용해서 올렸다가 내려주시고 뜨거운 바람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자연스럽게 볼륨감과 앞머리가 떨어지게 돼요. 리프컷을 할 때는 오 대 오에서 육 대 사가 가장 적당합니다. 리프컷의 핵심, 옆머리 잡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귀가 보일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는 게 핵심이에요. 왁스를 바르면 뻣뻣하고 인위적인 느낌이 들기 때문에 wet hair 제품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게 없는 분들은 핸드크림을 사용하시면 돼요. 손에 짜주시고요. 옆머리 안쪽으로 뒤로 붙이면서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옆머리가 깔끔해졌죠? 핸드크림을 짜주시고요. 옆머리 끝에 부분, 옆머리, 뒷머리에 발라주셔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한쪽을 아예 다 넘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리프컷 끝!